자, 오늘은 어, 물질의 특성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저번 시간에는 녹는 점, 끓는 점, 어는 점에 대해서 배웠고, 오늘은 이제 밀도랑 용해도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우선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을 계산을 해서, 그러니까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을 이제 계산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이제 물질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물질의 특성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질량이랑 부피는 물질의 특성이 될 수는 없지만 부피분의 질량, 그러니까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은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정하다기보다 물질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물질의 특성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그래프를 보게 되면은 어, 뭐 계산하면 된다. 여기 이제 기울기가 밀도가 되는데 뭐 그렇게 안 해도 숫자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보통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지금 A를 보면은 어, 부피가 십이고 그 다음에 질량이 이십이지. 그러면은 부피분의 질량 십분의 이십을 하면은 밀도가 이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B는 부피가 이십, 질량이 사십이 되기 때문에 이십분의 사십을 하면은 이가 되겠지. 따라서 어, A랑 B의 밀도가 같네? 따라서 A랑 B는 아, 같은 물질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부피가 이십, 질량이 십이기 때문에 이십분의 십을 하면은 영 점 오가 되겠지. 따라서 얘는 밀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 A랑 B랑은 다른 물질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밀도를 가지고 어, 다른 물질을 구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자, 이 밀도의 특징이 뭐가 있냐면 보통 이제 밀도가 큰 물질은 깔아앉고 밀도가 작은 물질은 떠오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이제 그림처럼 보면은 자, 지금 어, 밀도 순서대로 돌이 가장 아래에 있으니까 돌이 이제 어, 가장 밀도가 크고 그 다음에 이제 물, 플라스틱, 식용유 이런 식으로 밀도가 작은 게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 밀도를 가지고 얘네를 구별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어느, 어느 게 밀도가 큰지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자, 밀도는 이제 저번에 끓는 점도 얘기를 했지만 끓는 점은 압력에 따라서 끓는 점이 달라지게 되는데, 밀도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 이런 온도와 압력에 따라서 밀도가 달라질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고체나 액체 같은 경우는 이제 온도가 높아지면은 부피가 약간 증가를 해서 밀도가 약간 감소를 하게 되는 거고, 압력에는 이제 거의 영향을 받지 않게 되는 거야. 그래서 고체나 액체 같은 경우는 밀도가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게 되는데, 기체 같은 경우는 온도가 이제 많이 그 밀도가 많이 바뀌게 되는 거야. 그래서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은 부피가 크게 증가를 하기 때문에 밀도가 어, 크게 감소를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압력이 높아지면은 부피가 크게 증가를, 크게 감소를 하기 때문에 밀도가 크게 증가를 하게 되는 거지. 따라서 기체 같은 경우는 이 온도와 압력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온도와 압력을 함께 표시를 꼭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물질의 상태에 따라서 어, 그 밀도가 달라질 수가 있게 되는데, 물질 상태라는 건 이제 뭐 고체, 액체, 기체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야. 같은 물질일 때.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부피는 고체보다는 액체, 액체보다는 기체가 부피가 크기 때문에 같은 질량일 때야. 어, 그래서 밀도가 이제 반대로 고체가 가장 크게 되고 그 다음에 액체, 기체 순이 되는 거야. 그래서 고체가 밀, 밀도가 가장 크기 때문에 고체가 깔아앉고 그 다음에 액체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근데 어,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예외. 물은 예외야. 물은 이 얼음이 됐을 때, 얼음이 고체지. 얼음이 됐을 때 부피가 더 커지게 되는 거야. 액체보다. 따라서 밀도가 물이 더 크기 때문에 얼음이 밀도가 작지. 따라서 뭐 많이 봤지? 물에다가 얼음을 넣어두면 얼음이 뜨지. 고체인데도. 그래서 요거만 예외고 나머지는 전부 다 고체가 깔아앉는다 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요거 예외니까 꼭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용해와 용해. 일단은 요거는 어, 용어부터 먼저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소금, 소금이 용질이야. 소금을 물이랑 섞어서 물이 용매야.
그 다음에 여기 안 적어놨는데 소금이랑 물이랑 섞는 과정을 우리가 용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용해를 시켜서 만든 소금물을 용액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용액 같은 경우는 어, 용질이랑 용매를 섞어서 소금이랑 물이랑 섞어서 만든 소금물을 용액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물에다가 소금을 넣을 건데 이 소금이 무한정 녹는 게 아니지, 물에. 그래서 어, 어느 정도 녹다가 나, 어, 언젠가는 안 녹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최대로 소금을 녹을 수 있는 그 상태를 포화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포화 상태까지 소금을 최대한 녹을 수 있고 그 다음부터 이제 소금이 녹지 않게 되는 거지. 불포화 같은 경우는 이제 더 녹을 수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더 적게 녹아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왼쪽에 있는 그림이 용해도 그림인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할 겁니다. 용해도랑. 자, 용해도는 용매 백 그램에 보통 이제 용매를 물을 많이 사용을 하니까 물 백 그램에 어, 얼마만큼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양을 우리가 용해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금 용해도가 만약에 백오십이다. 그러면은 물 백 그램에 소금이 백오십 그램까지 최대로 녹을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물 백 그램에 소금이 백오십 그램까지 녹을 수 있다. 그러면은 소금 용해도는 백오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용해도는 그 단위가 없다. 단위 없이 그냥 숫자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용해도 그래프가 되는데, 어, 지금 팔십 도에서 보면은 팔십 도의 용해도가 백이거든. 그러면은 물 백 그램에 예를 들어서 염화나트륨을 백 그램을 모두 녹였다. 그럼 포화 상태가 되겠지. 왜냐하면 용해도가 백이니까 물 백 그램에 염화나트륨이 백 그램까지 모두 녹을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얘를 만약에 사십 도로 냉각을 시키잖아? 그러면은 사십 도일 때 염화나트륨의 용해도는 얼마냐면은 오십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원래 백 그램이 다 녹아 있었는데 온도를 낮추게 되면은 염화나트륨의 용해도가 줄겠지, 오십으로. 그러면은 백 그램이 다 녹아 있지 못하고 오십 그램만 녹을 수 있는 거야. 그럼 나머지 오십 그램은 없어지는 게 아니고 다시 녹지 못하는 고체 상태로 석출이 됩니다. 그래서 오십 그램이 석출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야. 자, 만약에 이십 도씨로 냉각을 했을 때는 아까 처음에 백 그램을 다 녹아 있었지, 팔십 도씨에서. 근데 팔십 도씨에서 이십 도씨로 냉각을 시키면은 이십 도씨에서는 용해도가 이십오 그램이기 때문에 이십오 그램만 녹을 수 있고 나머지 칠십오 그램은 석출이 되는 거지. 녹지 못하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석출량까지 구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용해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용해도는 어, 용매 백 그램에 최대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양을 얘기를 해서 단위 없이 그냥 쓰면 되는 거야. 항상 백 그램에 얼마만큼 녹을 수 있는 게 용해도야. 보통 이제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석출량을 구하면 됩니다. 자, 기체의 용해도. 자, 기체의 용해도는 콜라를 생각을 하면 된다. 콜라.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이 기체 용해도는 온도의 영향을 받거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콜라는 차갑게 먹지. 차갑게 먹는 이유가 온도가 낮을수록 기체의 용해도가 증가를 하는 거야. 자, 용해도가 증가한다는 거는 기체가 잘 녹아져 있다. 따라서 콜라가 차가우면은 탄산, 탄산이 이제 탄산이라고 하는 기체지. 기체가 이 콜라 안에 잘 녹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탄산을 잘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거야. 따라서 어, 온도가 낮으면은 용해도가 커지기 때문에 기포가 많이 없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온도가 높으면은 이제 용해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기체가 잘 녹아 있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기포가 돼서 밖으로 날아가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콜라는 우리가 뚜껑을 닫아놔야지. 왜냐면 뚜껑을 열어놓게 되면은 탄산이 다 날아가잖아. 탄산이 왜 날아가냐면, 자, 압력이 높으면은 용해도가 증가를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뚜껑을 닫아 놓으면은 압력이 커지기 때문에 용해도가 증가를 해서 탄산이 잘 어, 녹아 있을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뚜껑을 열어두면은 용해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이제 용해도가 감소해서 기체가 다 날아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 기체 용해도는 콜라 생각을 해서 이제 어, 풀어주면 됩니다.